우리는 불감증에 걸려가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사고는 일어나죠. 이거는 시작밖에 안 됩니다. 엄청난 것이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막아도 못 막는, 벌을 준다고 해결되지 않는, 전부 미쳐 돌아갈 겁니다. 이 말 했다고 또 내한테 씹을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씹으십시오. 우린 지금 다 환자입니다. 대한민국 사람 모두가 환자입니다. 어떤 환자? 갈피를 모르는 환자. 미칩니다. 왜? 길을 몰라서. 누군가가 길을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우리를 품어주는 자도 없고, 그런 어른도 없고, 날뛰죠. 왜? 많이 날뛰면 어느 정도 질량으로 날뛰어야지 지금 이 사회가 다시 세상을 만져볼 거냐. 이게 나올 때까지 날뜁니다. 막아도 소용없습니다. 요소 막으면 요소 터지고 저까지 막으면 요소 터집니다. 아주 기가 찬 나라 대한민국입니다.